자, 시, 아니 삼 번 문제 딱 보고 여러분이 그렇게 기다리는 집 가는 시간 드릴게요. <laughs> 자, 음, 뭘 봤어. 자, 일단은 한 변의 길이를 내가 각각 A, B, C라고 잡아볼게. 문제에서 지금 이거 잘라낸 거야. 파란색 도형으로 봐. 어, 잘라낸 도형을 보시면 요 파란색 도형의 둘레랑 넓이, 모서리 길이 합과 넓이를 각각 얘기하고 있죠. 겉넓이랑 모서리 길이 합. 그리고 여기서의 모서리 길이 합과 겉넓이를 각각 빼래. 근데 여기서 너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잘 생각해봐. 이거 따로 구하고 이거 따로 구하고 얘 따로 구하고 얘 따로 구해서 빼기에는 연산할 게 너무 많잖아.
네.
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러면 너무 연산할 게 많잖아. 그럼 생각을 해봐. 얘네들 그냥 이렇게 뺀 걸 구해도 괜찮지 않을까?
겹치는
그치? 어차피 같은 도형에서 갖고 온 건데 겹치는 거 삭제하면 되잖아. 예를 들어서 자, 요 파란색 모서리 길이 합에서 요 흰색 모서리 길이 합을 뺀다고 생각해봐. 내가 겹치는 걸 체크해볼게. 자, 얘랑 얘랑 같죠? 그럼 없어지겠네, 빼면서.
네.
자, 얘랑 얘도 같아. 없어질 거야. 얘랑 얘도 같아. 없어질 거야. 자, 아직 안 끝났어. 그지? 누구도 없어져? 얘랑 이것도 빼면 없어지고 이거 두 개도 없어지고 얘도 어, 미안. 요쪽 안쪽에 색칠한 거야. 안쪽에. <laughs> 자, 여기 없어요. 그지? 요쪽을 없애자. 요렇게 없앨게. 요렇게. 그리고 요 세로도 없애야 되는데 요 안쪽에 요, 아, 가려서 안 보이는 요거 있죠? 요 모서리 없앨게요. 이해돼? 뭐 없앴는지? 자, 그러고 남는 애들만 계산할 거야. 자, 남는 거 한번 써볼게. 자, 뺄 거 다 뺐고 남은 것만 써볼 건데, 자, C 먼저 세보자. C가 여기 하나, 여기 둘, 뒤에 가려져 있던 거 어떻게 됐어? 없어졌어.
없어졌어요.
그래서 C 몇 개? 두 개.
좀 맞는 것 같은데?
A 몇 개?
두.
밑에 두 개. 위에는 없어. 안 봐도 여기 뭐일 것 같아?
B.
B일 것 같아. 확인. 하나, 둘. 위에 있던 건 없어졌고.
어, 맞다니까?
자, 그러면 얘도 한번 가볼까? 이거 느낌이 이건 A, B, B, C, C, A 나올 것 같은데, 그지? 자, 마찬가지 상쇄되는 면은 없애볼게요. 자, 여기 파란색으로 이미 칠해져 있는 이 녀석. 요 뒤에 안 보이는 면이랑 만나서 없어지겠지. 그지? 그래서 일단 얘 없어져요. 자, 또 없어지는 거 하나씩 찾아보자. 잘 봐. 얘 있지, 얘, 얘.
얘 여기서 빼서 없어지겠죠?
네.
응. 요쪽도 얘랑 만나서 없어질 거야. 위에 있는 이거 얘랑 만나서 없어질 거야. 남은 거 뭐 있어? 남은 거?
영.
밑면, 그지? 그리고 뒤에 가려져 있는 두 개의 면. 그럼 뭐야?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죠.
어, 맞는데? 아, 에이씨를 구한 거구나.
자, 그러면 일단 얘가 문제에서 뭐라고 줬어? 이십팔이라고 줬네? 밑에 있는 건 뭐야? 이거 육십일이래요. 그럼 얘는 몇이고요? 열넷. 자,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야? 에이씨의 제곱 더하기 씨에프의 제곱 더하기 에프에이의 제곱인데, 아, 내가 또 알파벳도 안 써놨어. 근데 어디냐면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구하라는 거 맞죠? 한 번 더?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구하라는 거 맞죠? 그럼 뭐 하라는 얘기야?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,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, 씨제곱 더하기 에이제곱을 다 더하라는 얘기야. 그래서 뭐가 돼요? 이
얘 틀렸는데?
나 틀렸는데?
에이제곱
나 잘못 구했는데?
아니, 난 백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.
아, 너 뭐 구한 거지?
비제곱 씨제곱을 구하라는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얘 어떻게 돼? <laughs> 어, 어, 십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비씨 씨에이 하면 되니까 육십일.
백 칠십사 나오고. 육십일.
요거 계산하면 몇 나와요?
칠십.
칠십사 나오죠?
아, 뭐야? 씨.
근데 답이 칠십사인 건 아니고, 그지?
이를.
이를 곱해야 되니까 백사십팔.
백. 어.
음.